Sun is down, freezing cold.
맥주가 지금 8캔 아니야?
Probably do it for Louis Bell.
그리고 우리 피맥
That's just all he know, he don't know nothing.
멋있다 우리. 아, 씨발 꼬라지 같네.
진짜 족같은 게 뭔지 보여줘?
응. 이거 올려도 돼요 VLOG에?
안 되지. 모자이크 해줘야지.
<laughs> 나는 괜찮은 것 같아. 나 찍어줘.
뭐 엉덩이에서 찍어.
안 돼.
정말 이쁜 척하네.
응.
근데 확실히 안 취했나 보다.
왜?
응?
왜?
말을 멀쩡하게 하는 거 보니까.
너 멀쩡하잖아.
말은 멀쩡하게 해. 근데 이렇게 먹고서 카메라를 가지고 와서 찍어야겠다는 생각은 안 할 것 같아.
왜냐면 나 진짜 안 취했거든.
지랄. 취했어.
근데 뭐 취하면 취한 대로 이거 안 쓰더라도 남기면 좋지 않겠어, 연기야? 다 먹고 자야지 저거.
당연하지. 한 캔 남았는데. 잠깐 봤는데 너가 예쁘게 나와서 좀 짜증났을 뿐이야.
아, 내일 한번 영상 확인해 볼래? 절대 안 예쁘게 나와. 짠.
Counting stars. 나만 취했을까봐.
진짜 미안해. 나도 취했어.
알아. 아까부터 취했잖아.
우리가? 서로?
아니, 너가 나한테 괜히 막 짜증내고 그랬잖아. 나 뒤끝 있어. 나 뒤끝 있어서 그래.
너가 그랬지.
뭔 소리야.
은경아, 진짜 미안한데 너 지금도 취했어.
너도 취했어.
둘 다 취했다.
그치.
노래 안 틀어?
틀어야지.
그러니까 어디 갔어, 리모컨.
그대 향기 내 곁에
영원히
있어줘. 보고 있어도 그리운 그대.
당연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난 얘기를 하고 싶어도 이런 노래 들으면 얘기가 안 나.
날 위한 꽃잎이 되어 날리는 나의 삶에 비춰주오.
야, 씨발, 네가 이 노래 왜 하는지 이제 알겠다.
그치.
힐링돼.
그치.
야, 좀 취한다, 나.
취해 정상이야.
너 안 취하냐?
미안한데 너 진짜 미안한데 아까부터 취했어.
아니야.
아까부터 취했어.
아니야. 아까부터 안 취해. 지금 취해.
그대 향기 내 곁에 있어줘.
아, 내가 보기엔 너 블루문 먹어서 그래.
보고 있어도 그리운 그대
이거 5.4야, 이거?
어. 블랑 먹어 절대 안 취해.
절대 지울 수 없다는 걸 잘.
블루문 먹으면 취해. 야,
나는 뭘 그리 더 가지려 했나.
나는 블랑도 더 센 거라고 생각했어.
내가 그래서 블루문 좋아해. 빨리 취하려고.
부서지는 모래성처럼 변해가는 사람들
세! 되게 세. 야, 죽어.
없다는 걸 잘 알면 그 자리 그곳에서 날 기다려.
연경아! 연경아, 빨리 먹어.
응?
먹어, 빨리. 너 달라며.
아이고. 저는 취한 게 아니라 졸린 거예요. 아. 와.
너 근데 왜 이렇게 취했어, 근데 연경?
너?
왜 이렇게 취했어?
취한 거 아니야, 졸린 거야.
몇 시간 잤냐, 오늘?
4시간.
진짜? 나 3시간 잤. 내일 보자.
어, 잠깐만, 현정아.
응?
내가 누워있으니까 졸린 거지. 일어나면 또 깨.
일어나라, 그럼.
Unforgiven, unforgiven, unforgiven.
응.
이 새끼 왜 멀쩡하지? 짜증나게?
저요? 전 당연히 멀쩡하죠.
왜죠?
이걸 진짜 먹었으니까.
왜 지만 먹고 왔다?
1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야, 족같다 진짜.
네? 나 이쁘게 나와?
예쁘게 나와. 근데 족같아. 왜 니만 안 취해? 이렇게 씨발 처마신. 아니, 다 먹기로 한 거 다 먹고 자야지 어떡해. 그건 다 먹고 자야지.
아니다, 잘래. 잘 거야? 진짜 잘 거야? 응. 백주 사고 다 먹고 자자며.
아니야, 내가 이렇게 봤거든? 밑에 뭉쳐있었어. 내가 보기에도 손이 개취했어 지금. 이거야. 너 취했지? 아니, 짜증나.
맛있지?
응. 왜 찍어? 여기서 그만 찍어.
안 찍었지. 야, 빨리 자자.
뭔 소리야? 야. 야, 노선이야, 일어나.
가자.
여기요.
술은 진짜 아예 안 시키네.
아, 시켜야지.
아니, 아빠.
응?
그럼 소주 마시자고?
아니, 소맥이지.
아, 소맥.
넌 맥주 먹어?
그래. 나도 맥주 마시다가 싱거우면 소주 타 마실게.
오키나와 드래프트 2잔 주세요. 이건데?
주류 먼저 준비해 드릴게요.
아빠랑 부메랑 찍어야지.
응?
아, 찍자고, 아빠.
응?
찍자고.
뭘 찍어?
이거 찍자고.
아, 그래, 찍어.
떼. 이거 떼야 돼.
아. 출시 준비 잘 돼가냐?
너무 잘 될 것 같아. 대박 날 것 같아. 진짜 맥주 괴물이다, 아빠는.
어?
맥주 괴물이야.
너무 빨리 마셔?
아유, 괜찮아.
괴물이라니.
아니, 맥주 귀신들이 따로 있더라, 근데. 얘기하다 보면 다 마시는 사람들이 있더라. 나는 맥주는 그렇게 빨리는 안 들어가던데. 연경이보다 아빠가 빨리 마시지.
그렇겠지? 이게 어떻게 한 잔 다야? 간.
회랑 맥주는 좀 안 어울리긴 한다. 왜, 뭐 더 시키게?
응? 다른 술이 뭐가 있나 해서. 간발의 옥도상.
응, 사케야? 사케는 싫어. 화요는 괜찮아. 난 화요 먹고 취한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아빠 취해.
알았어.
서울의 밤하고 이 레몬 세트 주실래요?
와, 얘 계란찜 진짜 맛있다.
응.
계란찜 맛있는 집이 진짜 맛집인 것 같다. 우와. 와, 계란찜 진짜 맛있어. 넌 계란찜 먹으러 와야겠다. 근데 이 정도는 간술이잖아, 그치?
응?
이 정도는 간술이잖아. 근데 나는 맨날 간술이라고 먹고 간 조지는 술이라고 불러.
응. 너는 지금 제일 크게 걸려있는 게 그 출시,
응. 출판.
출판? 책내?
아빠는 연경이한테는 계속 외식업 했으면 좋겠다고 하잖아.
응.
아빠는 나는 뭐 했으면 좋겠어?
너? 넌 지금 잘하고 있잖아. 그 왜? 뭐 할지 고민돼?
아니, 아무것도 안 하는 느낌이 들어서 계속 말했어. 계속 그런 강박이 있나 봐. 육체적으로 힘들어야 내가 뭔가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나 봐.
아빠가 20대 때 장난감만 했던 건 알지?
응.
그때 그 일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몸 쓰는 일을 좀 해봐야겠다. 그때 몸 쓰는 일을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 몸 쓰는 일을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했던 거였고.
나랑 똑같았네, 그러면.
일한 시간 대비는 무지 괜찮았어.
음.
근데 문제는 일을 안 해서.
일을 왜 안 해?
응? 일주일에 한 20시간 일했나? 아빠가 그때가 그 미국에서 폐인 생활하고 돌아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렇게 막 열심히 살고 막 그러고 싶었었던 때가 아니야. 아빠가 열심히 했으면 짭짤하게 장사가 잘 됐었을 것 같은데 26?
그럴 나이네, 근데. 나보다 어린 나이에 장난감 사업한 거잖아.
음, 음,
너무 성실했는데? 그러면은 26 전에 그 미국 사단이 났던 거야?
음.
아빠도 정상적인 삶은 아니구나.
새벽 4시 맨날. 아, 그때가 노래방이 나온 지 얼마 안 됐던 거였던 거야. 때였었던 거야.
아니, 그게 왜 한량이냐니까?
어?
결혼을 해서 내 새벽 4시까지 놀았어. 뭘 했어? 그게 왜 한량이야?
일도 안 하고 그게 한량이지.
했잖아, 일. 벌이만큼 했잖아.
열심히 해야지.
진짜 한량 앞에서 한량 얘기하니까. 아빠, 내 꿈은 한량이야.
아빠도 그래, 사실.
이래서 아빠 놀아본 사람들이 일 잘한다니까. 근데 끼리끼리라는 말이 있잖아.
유유상종.
어. 내가 이런 사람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내 주변은 다 잘 놀고 일도 너무 잘해.
음.
진짜 그냥 유유상종이라서 그런 건가? 아니면
음. 보편적이지 않아? 유유상종이지.
근데 또 중요한 건 더럽게 놀지 않아.
음.
잘 놀다의 기준은 그냥 기분 좋게 취하고 기분 좋게 대화하고 뛰놀다가 집 가는 정도.
건강하다고 생각해.
응.
아빠도. 누구한테 나쁜 짓 안 하고.
응. 그리고 나는 그래서 술을 진짜 죽어라 마셔도 약간 나를 한량으로 생각하지 않는 게 뭐 내가 누구한테 피해를 주고 노는 건 아니잖아. 내 간에 피해는 줄 수 있어. 누구를 하대하는 것도 아니고 나만 즐겁고 같이 즐겁게 놀다가 집에 가는 거니까.
누구한테 못되게 하고 그랬으면 아빠한테 죽었지.
아빠, 근데 내가 아빠 밑에서 자랐잖아. 나는 절대 그렇게 될 수가 없어. 나는 옛날에는 아빠가 막 사람은 정의롭게 살아야 된다 그 말을 들을 때는 어릴 때는 그냥 아니 뭐 살다 보면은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어?
음,
했거든? 아니야. 나도 할 수 없게 됐어. 나도 정의를 쫓게 됐고 나는 정말로 어디 가서 한 점 부끄럽게 살 거야. 무조건. 나를 좋아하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나 뭐 했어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부끄러움 없는 정도까지가 나한테 좋은 것 같아.
음. 근데 나는 네가 자신만의 색깔이 있고 생각하는 게 있고 밸런스가 있어.
음,
굉장히 잘 놀고 내가 볼 때는 되게 솔직해.
음.
솔직한 사람이야. 그리고 자기한테 뭐라 그럴까? 자기한테 솔직하고 좀 진심이라고 해야 되나? 좀 너의 영역을 만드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내 거를 만드는 사람이야. 너 너무 쭉쭉쭉쭉 먹는 거 아니야?
아, 내 이래서 이게 문제야. 이 정도로 취하진 않거든? 그리고 9시밖에 안 됐고 충분히 나는 내일 7시에 일어날 수 있는데 이제는 일을 하다 자면 좋은데 안 해도 돼. 근데 하다 자면 좋으니까 절제를 하려고 한 거지.
본인의 술은 자기가 알아서.
아, 몰라. 아빠랑 술 뭐 얼마나 먹는다고 나 먹고 뒤질래 그냥.
진로 하나 드릴게요.
아니, 치우지 마세요.
음.
왜?
그게 고민이라고. 고민.
애교 많지?
네가 애교가 많다고?
응, 나 애교 많은데?
그건 네 생각이고.
주말마다
사람들은 널 무서워해.
아빠한테 밥 먹자는 딸이 어딨어. 남자친구한테 애교 많아. 나 잘 모르지. 아무튼.
사귀어야지 애교가 많지.
오케이, 오케이. 애교 말고.
사귀기 전에 무서워, 무서워, 너는.
애교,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고. 아빠는 근데 왜 항상 가족을 보고 싶어해?
늘 같이 있는 건 그건 좋은 거잖아. 너는 가족들 안 보고 싶냐? 너도 새끼를 낳으면 알게 될 거야. 새끼를 낳으면 되게 보고 싶어, 새끼가. 그러니까 이렇게 인류가 이렇게 <laughs> 그 생태계가 돌아가는 거야. 야, 지 새끼가 안 보고 싶으면 지 새끼를 그렇게 챙기겠어? 사랑하니까 챙기고 사랑하면 보고 싶은 거지? 어?
나도 나 같은 새끼 낳으면 보고 싶겠다.
왜 공감 안 해줘?
응? 아니, 아니, 공감해.
말없이 회만 드시고 계신데요? 아빠, 근데 솔직히 나 같은 딸 저 너무 좋아.
야, 어. 당연히 좋지. 전화나 자주 있냐나.
아이씨, 적당히 마시면 돼.
야, 훌륭한 딸이니까. 아빠가 얼마나 자랑스러워하는 건데. 넌 섭섭할 수도 있겠지.
응.
당연히.
난 장녀잖아, 아빠.
근데 아빠도 2023년에 28살 먹은 쌍둥이 딸을 지금 처음 키워보는 아빠야. 그래서 아빠도 잘 미숙해, 여러 가지로. 아빠도 삶에 이런 경험이 없어서. 그리고 네가 지금 그냥 장녀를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게 뭔지를 잘 몰라.
그래서 내가 지금 얘기해준 거잖아. 아빠는 쌍둥이니까 동등한 대우를 해줘야겠다라고 해서 이 얘기가 나온 건데 나는 단 한 번도 내가 연경이랑 동등한 입장이라고 생각한 적이 없어.
왜?
그러니까 쌍둥이는 맞아. 내 인생이 완벽한 소울메이트인데 나는 내가 항상 첫째라고 생각해. 맞잖아. 아빠도 쌍둥이 취급하지 마. 우리 둘만 생각했을 때는 쌍둥이가 아니라 난 내가 첫째야, 아빠. 왜냐면 연경이가 나랑 지금 한 살이라도 차이가 났으면 아빠 나한테 이렇게 못해. 너가 언니잖아. 계속 그 취급했을 거야. 그럼 나는 언니로서 할 수 있어. 그럼 나는 언니로서 연기 다 베풀지. 아빠 동생이니까. 근데 취급은 언니인데 막상 대우하는 거는 동갑, 동등 이러면은 난 억울하지, 그건 당연히.
어렵다.
어려워. 근데 나는 내 편 들어달라고 얘기한 건 아니야. 그냥 내 입장도 알아줘라. 근데 나는 아빠는 연기 꾸준히 아껴서 좋겠어. 왜냐면 나는 강하거든.
I know you are.
말씀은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을 빛을 삼아서.
아유, 우리 아버지.
뭐, 너 아버지, 네 아버지 뭐 어디 죽으러 가냐?
술 먹을 나는 20년도 안 남았잖아, 솔직히. 한 80까지.
80대까지 먹을 거다, 왜?
아빠 이제 60이잖아. 내일 모레 60이잖아. 그럼 20년 맞잖아.
4년 남았어, 4년.
아빠 진짜 80까지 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먹어야지.
할아버지 언제 술 끊으셨지?
할아버지는 50대 술을 끊으셨어. 50대 초중반? 그리고 나서 80대 이제 할머니한테 혼나가면서 이제 소주 한 잔.
그 아빠가 80대도 이렇게 딸들이랑 나와서 아니잖아.
쉽지 않겠지? 이게 되겠어?
아마 내가 볼 땐 병상에 누워서 소주 한 잔 먹고 있지 않을까? 아빠 이게 젊은 날의 기록이라니까 아빠의. 아, 안 돼. 어떡해. 나도 내 젊음이 아깝지만 내가 보는 아빠의 젊음은 이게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잖아. 걸을 수 있고 술 마실 수 있고.
너도 마찬가지야. 근데
나는 당연히 젊고 아빠.
나도 네 나이가 있었어.
알지.
누구나.
지금도 젊다 이거지.
근데 아까 저번에 얘기했지만 모든 거를 다 젊을 때 해야 돼. 일도 젊을 때 해야 되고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여행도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다녀야 되고 운동도 젊었을 때 해야 되고 공부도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해야 되고.
응.
그래서 시간이 제일 중요해. 돈, 뭐 건강, 뭐 다 중요하지만 어떻게 하면은 격렬하게 시간을 낭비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해보고 맨날 공부하고 그런 게 시간을 잘 쓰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
응, 응. 30살 넘어 40살 됐을 때, 아, 나는 내 젊음을 후회 없이 써봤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얼마나 될까?
많지 않지? 엄마 왔다.
네, 바로 나갈게요. 어차피 술을 안 마실 것 같다는 생각은 안 했어요. 그래서 집에 널브러져 있습니다. 내일은 또 7시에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좀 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자고 싶어. 근데 일은 해야 돼.